이 문제는 2020년 국가직 7급 전자회로 제16문항입니다. 트랜지스터하고 제너 다이오드로 구성된 전류원인데 이전 강좌에서 봤었던 2017년 5급 전자회로 1문항과 똑같은 회로입니다. 연산증폭기로 만들었던 전류원 문제 시리즈에서도 5급 문제와 7급 문제에 똑같은 회로가 있었고 문제 내용만 달랐듯이 이렇게 트랜지스터하고 제너 다이오드로 만든 전류원도 똑같은 회로에 대해서 5급 문제와 7급 문제에 구하는 내용만 다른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산증폭기 때처럼 비교 공부를 해보시라는 뜻으로 다룹니다. 만약 수험생이 시험장에서 문제를 푼다면 이 문제는 대략 1분 이내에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이 7급 문제에서는 이 저항을 10kΩ로 정해줘서 이전 강좌에서 다뤘던 이 5급 문제에서 봤던 50kΩ 저항 때문에 제너 다이오드 작동상 애매한 문제가 발생되지 않게 잘 설계를 했습니다. 이 문제의 뜻으로 보면 제너는 당연히 정전압원으로 작동하고 있는 경우이니까 등가회로는 원회로를 그대로 둡니다. 5급 문제를 풀 때처럼 이 메쉬에 대해서 전압법칙을 적용하면은 이 제너 전압은 트랜지스터의 베이스 이미터 사이 전압하고 이 1kΩ 저항 양단의 전압을 합한 것이고, 이미터 전류는 베이스 전류와 컬렉터 전류를 더한 것입니다. 그런데 베이스 전류는 컬렉터 전류를 직류 전류 증폭률로 나누면 되는데 문제는 정보를 제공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전의 5급 문제에서는 100으로 지정을 해줬습니다. 대신에 이 문제엔 이런 정보를 줬습니다. 제너 전압을 구하되 이 회로가 전류원으로 작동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값을 구하라는 조건입니다. 그 말은 이런 기술 분야에서 보편적으로 받아들이는 상식에 알맞게 근사하라는 재미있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니까 이렇게 베이스 전류를 컬렉터 전류에 비해서 무시해버리고 베이스 전류야 무시해서 미안, 그렇게 속으로 한마디 건네주고 이렇게 줄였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너 전압은 바로 구할 수 있고 10.7V입니다. 4번에 있습니다. 수험생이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를 때라면 이 식들만 써보면 바로 답을 찾을 수 있으니까 대략 1분 정도면 정답을 쓸 수 있을 것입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아니고 제너의 역방향으로 흐르는 전류를 구하는 것입니다. 2017년 5급 문제에선 제너 전류의 최소 전류 문제가 있었는데 이 7급 문제엔 그런 문제가 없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너 전류를 구해보겠습니다. I1을 10kΩ에 흐르는 전류라고 하면은 I1은 18V와 앞에서 구한 제너 항복 전압 10.7V를 뺀 것을 10kΩ로 나누면 0.73mA입니다. 전류법칙을 이용해서 제너 전류를 구하면 이렇게 되는데 아까처럼 직류 전류 증폭률을 모릅니다. 그래서 2017년에 5급 문제를 다시 보면 거기엔 100으로 정해줬었는데 실제 전류 증폭률에 비하면 비교적 작은 값을 줬습니다. 이 값이 클수록 제너 전류의 크기는 커져서 최소 전류 문제가 없는 방향으로 가니까 이 작은 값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너 전류는 약 0.63mA입니다. 2017년 5급 문제에서는 0.0715mA여서 애매했었는데 이 7급 문제인 경우에는 50k가 아닌 10kΩ를 선택해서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재미있었나요?